자, 여러분들 오늘은 어떤 걸 볼 거냐? 바로 매직에덴입니다. 자, 함께 보시죠. 자, 이번에 매직에덴이 NFT 거래 플랫폼을 넘어서 지금 암호화폐 거래소 시장 진출에 선언을 했습니다. 자, 매직에덴은 지금 NFT 시장이 침체된 가운데 새로운 수익 모델 확보를 일환으로 지금 모바일 퍼스트 암호화폐 on-chain 거래 앱 지금 슬링샷 파이낸스를 인수를 했다고 하는데요. 잭 루는 슬링샷 인수는 토큰 거래 시장에 대한 지금 의지를 반영한 것이라며 슬링샷 체인 추상화 기술은 사용자가 복잡한 블록체인 지식 없이도 10개 이상 체인에서 수백만 개 토큰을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게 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자, 그로 인해 매직에덴은 NFT 잠재력에 대해서는 여전히 긍정적입니다. 잭 루 CEO는 NFT는 아직 초기 단계에 있다라며 지난해 7,500만 달러 매출을 기록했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는 NFT 기술이 주류로 지금 자리 잡기까지는 실용성을 갖춘 제품과 브랜드 그리고 경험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며 덧붙였는데요. 확실히 이번 호재로 지금 매직에덴이 빠르게 성장을 해주는 것 같죠. 자, 그에 따라서 지금 우리 매직에덴이 이렇게 잘 올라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상 지금 다른 알트코인들도 좀 올라와주고 있기 때문에 그 힘을 입어서 같이 한번 더 상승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거래량도 계속해서 점차 증가를 하면서 현재는 211%를 달성을 했고요. 자, 정말 좋은 상황이긴 하나 지금 보시면 거래되고 있는 곳이 업비트에서 31.98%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이건 업비트에서 상장한 후에 거의 뭐 김치코인으로 전락해버려서 이만큼 지금 거래량을 가져가고 있는데 이건 조금 불안감이 없지 않아 있고요. 이번 호재는 분명 좋은 호재인데 사실상 이만큼 호재만큼은 상승이 너무 미약하게 나와줬다. 그래서 지금 시장세에 얼마 안 가서 눌려질 것으로 저는 보고 있고, 저는 솔직히 말하면 매직에덴 같은 경우는 지금 시장 심리에 따라서 지금 투자하기는 적기가 아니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매직에덴 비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도 많이 떨어지면서 다른 코인들도 많이 빠져버리고 있잖아요. 사실 이거 슬슬 기회를 잡으셔야 할 때예요. 다들 알고 계시죠? 그리고 지금 엄청 핫한 이슈들이 있는데 다들 아실 겁니다. 트럼프가 가상화폐 전략 비축안을 내세우면서 코인 시장이 들썩이고 있다는 걸요.
여러분들, 트럼프는 뭐하는 사람이죠? 하루 종일 아메리카 넘버원을 외치면서 미국을 세계의 왕의 나라로 만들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트럼프가 2기 정권에 들어서면서 무역전쟁이 시작됐고 관세도 엄청 붙고 있잖아요. 마약 유통을 막는다는 명분으로 말 같지도 않은 이유들을 갖다 붙이면서요. 그리고 우크라이나 대통령 젤렌스키와 회담을 통해서 엄청난 치욕을 주면서 회담은 파행됐지만 또 챙길 건 챙겨야 한다는 생각으로 광물협정은 기다리고 있죠. 자, 우크라이나의 군사 지원은 끊어버리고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모든 상황을 고려하고 선택을 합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미쳤다고 했어요. 트럼프한테. 하지만 결과는 뭐죠? 결국 정답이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결국 밈처럼 트럼프가 다 옳았다라는 모자까지 만들어져서 자랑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누가 반박을 할 수 있을까요? 정치 관련 이슈들과 뉴스들 댓글 남긴 거 지금 보면은 죄다 욕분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트럼프가 대성공해버리니까 할 수 있는 게 욕밖에 없는 겁니다. 정말 어두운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그럼 남들이랑 똑같이 우리도 욕만 하고 있으실 건가요? 아니면 혀만 끌끌 차면서 계속 이러고만 있으실 건가요? 돈이 될 만한 게 생길 때 노를 저으셔야죠. 이 상승으로 가는 배에 같이 패드를 저을 사람, 그 사람들이 수익을 벌어가는 겁니다. 신세 한탄만 하면서 욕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또 지금까지처럼 아, 비트코인 똥값이었을 때 샀어야 되는데, 아, 리플 600원이었을 때 샀어야 되는데, 이제는 그만하세요. 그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때입니다. 이제는 나도 코인 투자했다고, 수익 많이 벌어봤다고 말을 해야죠. 그 수익이 날 수 있는 배에 탑승하는 방법 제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5825-8879 여기로 문자 2번 넣어주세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모터보트급 정보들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디까지나 구독자를 늘리기 위함이기 때문에 금전 요구를 하는 일은 절대 없어요. 만약에 금전 요구를 한다? 저 절대 아닙니다. 과감하게 끊어버리세요. 자, 이렇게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희망 놓치지 마시고요. 자신만의 투자 방법 알고 있다면 계속 공부하시면서 끝까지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